안녕하십니까. 최놈사의 노동과 정치 32번째 방송입니다. 앞에 29번째 방송에서 제가 우리나라 운동권을 세 가지로 분류한 적이 있습니다. 민주화운동, 노동운동, 반미자주운동. 그리고 민주화운동에 대하여서는 바로 앞 방송 31번째 방송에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 방송에서는 노동운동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나라 노동운동 역사를 살펴보면 일제시대와 미군정 3년기 동안에 노동운동을 이끈 주류 세력은 소위 좌파, 사회주의 공산주의 계열이었다, 이렇게 봅니다. 그들은 이제 마르크스 레닌주의를 기본으로 하고 계급혁명, 공산혁명을 이루고자 했던 운동 세력이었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어떤 주로 정치적인 어떤 투쟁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6.25 전쟁이 이제 터지고 그 이후에 대한민국 내에서는 거의 공산주의 세력들이 거의 뿌리를 뽑힌 상태였습니다. 뭐 간간히 이 사건이 발생하기도 하였습니다만 기본적으로 1950년대, 1960년대 한 20년 동안은 노동운동 내에서 공산혁명을 부르짖는 그런 운동을 찾아보기가 거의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노동운동의 방향의 획기적인 어떤 전환점이 된 사건이 있었죠. 1970년 전태일 분신자살 사건입니다. 전태일 분신자살 사건을 계기로 그것이 학생들에게 알려짐으로 해서 학생운동의 방향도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전태일 사건이 알려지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주로 이제 반독재 투쟁, 민주화 운동 쪽의 대다수였지만 전태일 사건이 알려지면서 학생운동권에도 이런 노동자들의 삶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알아보고 그들의 삶을 개선하는 이런 운동을 펼쳐야 되겠다 하는 노동운동 쪽으로 많이 전환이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노동운동을 이렇게 살펴보면 우리나라 노동운동은 노동자들에 의한 스스로 일으킨 운동이라기보다는 외부 세력에 의해서 심어진 운동이다, 이렇게 볼 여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크게 두 가지가 심어졌다, 이렇게 보는데요. 첫째는 소위 산업선교 세력입니다. 산업선교에 대하여서는 제가 책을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산업선교 그리고 70년대 노동운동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장숙경 지음. 이 책은 이제 그런 좌파적 시각에서 쓴 책입니다. 그러나 뭐 어떻든 산업선교에 관한 기록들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나라 산업선교는 처음에는 산업전도라는 이름으로 도입되었다고 합니다. 미국의 이제 교회 개신교에서 우리나라가 이제 차츰 이제 산업이 발전함에 따라서 앞으로 공장 노동자들이 많이 생길 것이고, 그런 공장 노동자들에게 어떤 전도를 하기 위한 그런 어떤 그 목적으로 처음에 도입이 됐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미국의 어떤 교회의 많은 그 후원을 받았고요, 최초에는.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전도가 목적이었고, 또 그리고 기본적으로 열심히 일하고 그리고 이제 성공하는 것이 근면 절약하는 것이 어떤 하나님의 어떤 뜻이다라는 어떤 캘빈주의적인 그런 의식을 심어줬기 때문에 사업주들로부터도 환영을 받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차츰 이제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서 근로자들의 어떤 근로조건의 개선을 하기 위해서는 한 사업장 내에서 어떤 좀 좁은 의미에서 어떤 경제적인 근로조건 개선에만 되어서는 안 되겠다. 보다 더 근본적인 어떤 정치적인 어떤 그 체제 변혁을 목표로 하는 그런 운동으로 차츰 이제 변질이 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이제 산업선교 활동이 이제 외부로부터 주어진 최초의 세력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들어온 세력은 이제 학생운동권이 이제 노동운동에 뛰어든 것입니다. 학생운동권이 노동운동을 뛰어든 계기가 된 것이 이제 전태일 분신 자살 사건입니다. 1970년도 평화시장의 노동자였던 전태일이 분신 자살을 했고, 그 사건이 대학운동권에 알려짐으로 해서 대학운동권에도 엄청난 충격을 주었습니다. 학생들이 노동자들 현실에 대해서 너무나 모르고 있었고, 그들의 삶에 대해서 정말로 깊이 있게 알아보고 그걸 개선하기 위해서 정말 민중 속으로 현장으로 뛰어들어야 되겠다, 이런 이제 의식이 싹 트게 됐죠. 그것을 이제 불러일으켰던 대표적인 것이 이제 이 책입니다. 전태일 평전. 이런 책인데요. 조영래 변호사가 쓴 책입니다. 이 책에서 전태일이라는 정말로 어떻게 보면 뭐 배우지 못한 그 근로자가 어쨌든 자신들의 근로조건을 개선하기 위해서 어떻게 싸웠던, 투쟁했던 그런 글을 보면서, 아, 우리 학생들은 뭐하고 있느냐, 우리도 정말 반성하고 그 운동에 뛰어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이제 차츰 많아졌죠.
그러면서 이제 대학생들이 소위 산업 현장에 위장 취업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대학생이란 신분을 밝히면은 뭐 공장 근로자로 안 받아주니까 뭐 국민학교 나왔다, 중학교 나왔다, 뭐 이렇게 학력 속에서 공장으로 취업을 하고 거기서 이제 노동조합을 만들고 파업을 주동하고 이런 운동을 펼쳤죠. 그게 이제 우리나라 그 노동운동의 또 다른 하나의 흐름을, 큰 흐름을 만들어냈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어떤 그 노동운동을 이끌었던 학생운동의 기본적인 방향은 소위 막스 레닌주의다, 이렇게 봅니다. 학교에서 그런 이제 막스 레닌주의에 기초한 이제 그런 학습을 한 바탕 위에서 노동운동에 뛰어들어서 이제 운동을 주도했기 때문에 지금 그들이 이제 만든 것이 사실 이제 민주노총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민주노총의 상층부는 다 그런 자들이 차지하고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대다수 조합원들은 사실 잘 모르죠. 그런 그 자체를 잘 모르고 있지만 운동의 주도는 그들이 장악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들을 이제 학생운동권 내에서 부르기를 PD계열이다, 이렇게 불렸거든요. PD계열. PD라고 하는 것은 People's Democracy, 인민민주주의, 즉 다시 말해서 공산혁명을 추구하는 그런 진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People's Democracy, PD 계열은 그 기본을 막스 레닌주의에 기초를 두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의식은 무엇이냐 하면은 노동자를 지도해야 된다, 이런 의식입니다. 그러니까 노동자들에게만 맡겨놓아서는 그들이 진정한 어떤 혁명을 일으키는 주체 세력으로 일어서기가 어렵다. 학습을 한 이런 지식인들이 노동자들을 이끌어가야 된다, 이런 의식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런 것의 대표적인 어떤 주장을 한 인물이 누구냐? 레닌입니다. 레닌. 레닌이라는 인물이 이제 그 러시아 혁명을 성공시킨 인물 아닙니까? 레닌이 쓴 책이 이게 있습니다. 무엇을 할 것인가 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무엇을 할 것인가 라는 이 책이 1902년도에 저술된 책입니다. 러시아 혁명은 1917년에 일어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레닌이 이제 그 러시아 혁명을 일으킨 한 이론을 제공을 했는데요. 이 책에서 주장하는 바는 뭐냐 하면은, 노동자에게만 맡겨놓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노동자들보다는 지식인들, 그러니까 역사의 어떤 법칙, 마르크스, 엥겔스, 막스와 엥겔스가 저술한 어떤 공산 이론도 다 지식인이 만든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역사의 발전 법칙을 제대로 이해를 하려면 깊이 있는 지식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런 각성된 지식인이 노동자를 이끌어야 된다. 이런 관점입니다. 그래서 각성된 어떤 그 지식인들이 만드는 당이 전위로서 노동자를 이끌어야 된다. 이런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노동운동도 그런 관점으로 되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생운동권 내에서 막스 레닌주의에 대한 깊이 있는 학습을 한 자들이 노동운동에 뛰어들어서 그들을 이끌어간 것입니다. 그들을 PD 계열이라고 하거든요. PD. 그러니까 PD 계열은 기본적으로 막스 레닌주의를 기초로 하고 있다. 그리고 깊이 있는 학습을 기초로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PD 계열이 언제 힘이 약화됐느냐 하면은 1990년도, 그러니까 소련이 해체되고 동구라파가 몰락하면서 함께 몰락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학 운동권이 거의 PD 계열이 초기에는 다 장악을 했죠. 그러다가 1990년도 초반기 소련방의 해체 그리고 동구라파의 몰락을 맞이하면서 그런 그 PD 계열도 거의 사실상 정신적인 기반이 허물어지면서 운동권의 주류를 NL 계열, 소위 반미자주운동으로 빼앗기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 방송에서는 우리나라 노동운동의 주류가 그들 이끌어갔던 인물들은 사실은 공산혁명을 부르짖었던 인물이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그것의 구체적인 사건들이 있었거든요. 무림사건, 학림사건, 제헌의회 사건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 사건들에 대하여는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